여행 마지막 날 집으로 갑니다. 하네다 공항 버스를 타러 신주쿠 버스터미널로 갑니다. 예약 시간보다 일찍 도착했는데 떠나는 버스가 있길래 걍 탔습니다. 버스 타는 곳에는 앉을 데가 없거든요. 헤헤. 오랜만 여행이라는 걸 기사분이 아셨는지 지상으로 가서 오랜만에 도쿄 구경을 하며 갑니다. 도쿄타워입니다. 코로나로 여행을 못해서 그런지 너무 반가워서 가는 내내 찍었습니다. 좀 지나니 오다이바가 보이네요. 그 사이 많이 변했다는데 언젠가 함 가봐야겠죠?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수속하고 라운지에 들어갔습니다. 오랜만에 비행기가 착륙하는 게 보이길래 반가워서 찍었습니다. 코로나로 여행을 못 간 세월들이 너무 아쉬웠나 봅니다. 이런 것까지도 신기해하면서 찍고 있으니 말입니다. 헤헤. 후지산이 보여서 마저 또 기록합니다. 이렇게까지 여행이 고팠었네요. 미운 코로나입니다.
밥 먹고 좀 졸다 보니 드디어 김포공항 도착입니다. 역시 집이 최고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다녀온 해외여행이라 너무 사소한 것까지 다 사진에 담았네요. 그래도 여행을 추억하려고 마저 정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코로나십구를 지내고 첫 해외여행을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